많은 분들이 자기 개가 자기 고장에서 최고로 좋다고 우리 비대면 전람회에 신청을 해 주셨습니다. 참 개들이 많이 좋아서 그 중에서 가장 우수하다는, 가장 국견에 배답다는 개들 12마리를 일단 선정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앞으로 또 공인심사위원들과 같이 이렇게 심사를 하고 냉정하게 다시 한번 참평 1석, 2석, 3석을 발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아, 예, 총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예.
어디에 누구십니까?
경남 마산의 김정곤입니다.
아, 우리, 예, 여기 지금 저 사람들이 지원을 많이 했는데, 예, 그 중에서 우리 김종곤 선생님의 개가 이게 지금 일단은 후보에 당선이 돼 가지고 지금 인터뷰 하려고 그러거든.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그 기르시면서 그 개의 좋은 점을 좀 가르쳐 주세요.
그게 좋은 점은, 이제, 애교가 많습니다.
애교가,
장난을 잘 치고, 그, 이제 또, 말하게 되면 주인을 이제 따르고 하는데, 이제, 밖에 나가면은 조금, 이제 다른 개들 있고 하면 좀 강하게 하고, 또 안전라는 승부욕이 강하더라고요.
예,
그 다른 개들하고 이제 밖에 나가가지고 한번 싸움이 붙었는데 그 큰 개하고 성견하고 붙었는데 물러서지도 않고 강하게 막 제압을 해주더라고요.
이게 얘가 안놈이잖아, 그지요?
예, 예, 암놈이지, 예, 예.
근데 지금 단계 보니까 우리 마산에서 우리 김 선생님 개보다 이쁜 거 봤나요?
아이, 그런 거는 절대 없습니다.
없지요. 그러면 본인 생각에 우리 김종곤 선생님 마산에서는 이게 제일 좋은 개로 보이지?
저만한 개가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제가 제일 좋다고 봅니다. 예,
그렇죠. 그런 분들이 다 추첨을, 말하자면 이게 신청을 했으니까, 아유, 개가 상당히 좋더라고.
예, 예,
요 사진이 보내주신 게 아마 유튜브로 전 세계로 나갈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예, 아주 좋은 개들만 뭐 지금 한 10명이 뽑혀서, 심사위원들하고 심사를 했는데, 일단 본인 확인을 해야 되니까 전화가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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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가지고, 개가 승부욕이 강하고, 큰 개와도 물러서지 않고, 잘생겼고, 영리하고, 사냥성은 어때요?
아, 예, 예. 절대로 물러나지도 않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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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쥐는 잡나요?
쥐는 아직까지 안 보이니까 잡으려고 노력은 하는데, 뭐가 보이면 새도 그렇고 아예 그만 쉽게 얘기하면 다른 개들은 보면은 점프 같은 걸 안 하는데 이게는 붕 떠가 뛰어가지고 뭘 잡으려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유, 상당히 좋은 개예요.
새도 그렇고.
예, 그래서 아이고 축하드리고, 일단은 여기 일단은 당선이 됐으니까 이제 여기에서 1, 2, 3등을 뽑을 거야.
예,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12마리에서.
예, 예,
<laughs> 얘는 출진을 상당히 많이들 했는데, 그래도 여기 당선만 되면 일단은 여기서 혈통 인증서를 발부하고, 그리고 이제 상 받으러 오실 수 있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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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트로피를 받으러 혹시 되면,
주말에는 갈 수가 있는데 평일에는 좀 그렇습니다.
그럼 날짜를 정해서 한번 오셔서 혹시 그런 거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아직은 일단은 혈통 인증서를 받았으니까, 강아지가 태어나면 누구한테 줘도 여기 협회에서 보증하는 개다 하는 걸 인정받으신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예.
여보세요? 네, 선생님.
강정구, 그래.
네, 선생님.
지금 저 촬영을 하는 중이야.
네, 선생님.
너 개하고 12마리가 당선이 돼가지고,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그래서 그 개의 좋은 점을 많은 사람에게 가르쳐주면 이게 전 세계로 유튜브가 나가잖아. 그럼, 그 개의 좋은 점을 얘기 좀 해볼래?
네, 선생님. 네, 네, 그 개는, 황호는 첫째로 그 성품이 굉장히 이제 아이들이나 주인한테 침착하고 그 나대지 않습니다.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어, 그 두상, 총재님께서 말씀하시는 우리가 이제 보존을 해야 될 가치 있는 진돗개 팔각 호라이 같은 두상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귀는 작지만 앞으로 숙여져 있고, 또 눈은 둥근 듯하지만 그 눈 안에 그 매서운 날카로운 그런 용맹성도 눈 안에 들어있고, 그다음에 총재님께서 말씀하신 종견은 꼬리가 힘있게 가운데로 올라가고 꼬리가 두껍고, 그다음에 이제 모질도 중장모로서 가르쳐 주신 대로 그런 이제 이중모의 중장모로서 단모가 아닌 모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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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총재님께서 예전에 말씀하실 때 4대 3소로서 이제 또 발통도 크고 항문이 크면 좋다고 했는데, 발통도 마늘똑같이 되게 우람하고 이렇게 발도 큰, 그래서 총재님께서 예전에 저희를 가르쳐 주실 때 종견으로 써야 될 종견감으로서 갖춰야 될 기준은 갖춰졌다고 생각돼서, 지금은 나이는 비록 8살이지만 또 없어지면 안 될 소중한 개 같아서 총재님께 또 이런 비대면 전람회로 평가받게 되었습니다.
아, 음, 음, 음.
네.
아, 너는 말도 잘하고 개도 참 잘 안다.
아닙니다. <laughs> 네.
<laughs>
총재님 가르쳐 주셨죠. 네.
그걸 하나도 안 잊어버리고 다 기억하고 있네. 아, 눈도 빨갛더구만.
예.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한 서너 마리를 추천하는데, 본인들의 얘기도 있고 또 여기 심사위원들하고 또 이게 점검을 할 거야.
네. 예.
예,
그러니까 그 이제 다른 게 옛날에 너 개 많이 길러봤잖아, 그지?
네, 맞습니다.
잡종 같은 것도 길러봤은 일이 있는데 그게하고 뭐가 틀린 점이 뭘 찾을 수 있나?
그 잡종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아이들이랑 같이 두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밥을 주거나 이럴 때 잡종들은 밥그릇을 이제 건들다 하면 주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빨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총재님도 아시다시피 이제 대학원 때문에 평일에는 제가 견사에 가지 못하고 이제 주말에만 가끔씩 이제 올라갈 수 있는데 이 평일에는
너가 포천이고 학교는 대전인데 왔다 갔다 하지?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그 총재님이 더 잘 아시다시피 어린 초등학교 중학생 애들이 그 제가 가지고 있는 지금 5마리, 그러니까 배내견으로 총재님께 빌려온 개, 그리고 이제 제가 기르고 있는 총 5마리가 있는데 이 5마리를 애들이 돌봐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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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밥도 애들이 주고 물도 애들이 주고 똥도 애들이 치우고.
음.
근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빌려온 개인지언정 아이들한테 절대 해꾸지 않습니다. 진돗개는. 그래서 그것만 봐도 네 개니까 그렇다.
아,
그거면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치지만 총재님께 빌려온 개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빌려온 개인데 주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아이들한테는 절대 해꾸지를 하지 않습니다.
음. 그 지금 5분에 출진한 개는 이건 네 개잖아, 그지?
이빨 드러내지 않고. 네, 맞습니다. 이거는 제 개입니다. 네. <laughs>
<laughs> 연락. 그래. 하여튼 좋다. 이렇게 사진도 좋고, 개가 좋고, 그래서, 이게 우리 국견협회의 사람들이 이미지나 지금까지 내가 50년 동안 길러왔는데 그 싹이 나가는 거야.
예, 총재님.
지금 꽃들이 피는 거야. 그래서 그걸 보여주기 아주 좋은 건데 네가 설명을 아주 잘해줬다.
네, 예.
그래.
감사합니다.
기대하고 있다가 이제 발표하마. 예, <laughs> 그래.
감사합니다, 총재님. <laughs> 네,
축하한다. 너 이름하고 나이하고 대봐. 어디 사나?
예. 예, 저는 경기도 포천에 살고 있고, 이름은 강정구라고 합니다. 나이는 이제 28입니다. 네.
넌 박사가 됐나?
이제 과정입니다. 이제 3년 남았습니다. 원래 5년인데, 이제 3년 안에 따야지 않겠습니까?
너는 대전에 무슨 학교 다니고 무슨 과지?
<laughs> 지금 이제 대전에서 이제 그 카이스트입니다. 카이스트. 그리고 의생명공학입니다. 네.
누구 제자야?
이제 김도경 그 교수님 제자입니다. 네. 그리고
스승이 하나밖에 없네?
네, 그 저희 담당 교수님. 네.
<laughs> 아, 진돗개 스승은 누구야?
아, 우리 진돗개 스승님은 이제 우우종 총재님이십니다. 네.
그래?
<laughs> 맞습니다.
내가 웃느라고 해본 소리다.
네.
자, 그래, 잘해서 보존하거라. 알았다.
네. 총재님 감사합니다. 네.
여보세요.
박일송 씨입니까? 전현우 씨입니까?
아, 예, 안녕하십니까.
응? 응.
예, 박일소입니다.
전현우는 누구야? 전현우 이름으로다가 이거 비대면 신청했잖아?
아, 예, 아닙니다. 저, 뭐야, 제 이름으로 신청했습니다.
나 얼굴 본 일 있지?
아니, 저, 뭐야, 직접 뵌 일은 없습니다.
그러면 코시험 기른 친구가 왔다 갔다 하고 그랬는데.
예?
이거 지금 이 개 때문에 이게 이제 많은 사람이 이제 신청을 했는데, 이게 박일송 씨 개가 이게 또 12마리 안에 당첨이 됐거든.
예, 예. 네. 아이고, 그렇습니까?
여기서 이제 3마리를 뽑아야지. <laughs> 그래, 그래, 이제 좋은 점을 좀, 이게 좋은 점을 얘기해 주세요.
아하, 예. 감사합니다. 예.
이게 지금 유튜브로 찍어서 전 세계로 나가고 있는 방송이에요, 지금.
아, 예, 그렇습니까?
예, 축하드리고, 그래, 한번 이게 좋은 점을 말씀해 보세요.
아, 예, 고맙습니다. 예, 뭐, 다들 아시는, 뭐, 아시겠지만은, 좋은 점이라면은, 뭐, 진돗개로서 갖추고 있는, 뭐, 좋은 점은 다 갖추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알기 쉽게, 뭐, 쥐를 잘 잡어, 뭐, 성격이 좋아, 뭐, 밥을 먹을 때 대소변 어떻게 해, 이런 얘기들을, 좀 해주세요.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아, 예.
이게,
대소변 같은 경우에는, 그, 한번, 밖에 한번 나갔다 오면은, 집안에서는 거의 대소변을 안 합니다.
음, 음,
그리고, 밖에를 나가야 대소변을 하고, 그리고 참다가 참다가 안 되면은,
음,
자기 집에서 최고 먼 곳에,
어,
거기다가 이제 대소변은 하는 편이고요.
얘가 지금 몇 살인가요?
지금 등록상에는 9월 달로 돼, 9월 말로 돼 있는데요. 9월 중순인가 돼 있던데, 원래는 10월 31일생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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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등록을 하시지 그랬어. 날짜를 왜 잘못됐나?
<laughs> 예, 날짜가 좀 잘못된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한 13개월 정도 됐겠네요.
아, 그렇구나. 아주 꼬리도 좋고 잘생겼던데.
예, 예.
예, 예, 그래요.
아, 고맙습니다.
우리가 여기 본인 소개해 주세요.
예, 예.
본인 이름하고 나이하고.
예, 저는 부산에 거주하고 있는 박일송이고요. 나이는 63년생인데 58입니다.
아, 그래요. 예, 하여튼 축하드리고요.
예, 예, 예.
또 소식 기다리세요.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신부님. 예, 예.
지금 비대면 전람회 신청했네.
여보세요.
저 전람회 신청 아직 안 했는데요, 저는.
신청했는데 오정균이라고 백구를?
아, 백구 강아지요? 아, 집사람이 했나 보네요.
아, 그랬구나.
예, 예.
어떻든 뭐, 여러 마리가 많이 왔는데 12마리가 당첨이 돼서 그 안에 들어갔거든. 그래서 자기 개를 자기가 좋은 점을 얘기해 주는 이거 지금 유튜브로다가 이게 다 전 세계로 나가잖아.
예, 예. 예,
지금 방송이 되고 있거든.
예, 예.
그게 좋은 점을 좀 얘기해 줘봐요.
아, 지금 요 강아지요? 아, 요 강아지가 제가 이제 한 6년 정도 진돗개를 기르면서 그 백구 종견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그 백구를 요걸 뽑아서 보니까 요 이제 부모견 안색도 좋고 요 자견도 안색도 좋고 체형이라던가 생김새 이런 게 예전에 이제 국견협회 기초견 총재님께서 기초견 삼으실 때 그 모습을 가진 백구가 나와서 기대를 갖고 이제 종견을 기르려고 이제 기르고 있는데 이제 4개월 정도 됐는데 기대에 저버리지 않게 잘 자라고 있고요. 모습이 좋아서 예, 그런 모습 키우면서 제 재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게.
자기 나이하고 자기 소개 한번 해봐요. 어디 사는 누구신지.
아, 청주에서는 오종균입니다. 나이는 51살이고요. 예, 직장 생활을 하고 뭐 제가 동물을 여러 좋아해갖고 닭도 기르고 식물도 좋아해서 그 나무도 좀 기르고 그러고 있습니다.
나무는 주로 무슨 나무를 길러요?
그 소나무를 주로 많이 기르고요. 그 유실수는 종류별로 웬만한 거 거의 다 갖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알겠고, 좋은 거 축하드리고, 일단은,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예.
마지막 또 다시 한번 또 연락을 드릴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중재님. 예, 들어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 이번에 그 출품하신 개에 대해서 이게 유튜브로 전 세계로 방송에 나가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지금 나가니까 그 우리 사모님 이 강아지 이름이 뭐예요?
칸.
그리고 이제 사모님이나 아니면 이강천 씨나 소개해 주세요. 어디 사시는 누구시고, 예. 칸은 몇 살이고, 네.
저는 강원도 고성에 살고요.
네.
이강천 씨는 인천 부평에 살고요.
예, 그러시구나. 지금 개는 강원도 고성에 있죠?
예. 예, 칸이는 고성에 있어요.
카니, 예, 카니가 안놈이죠?
예, 암놈이에요.
예, 그런데 카니 길기 전에 진돗개 길러보셨나요? 옛날에?
근데 애완견 길렀죠. 마당에서 기르는 건 풍산개를 한번 길러봤거든요.
아, 그 풍산개하고 이 진돗개하고 틀린 점이 뭐 어떤 점이 틀린지 말씀을 좀 해주세요.
비교하니까 틀려요. 풍산개는 좀 산만하고 막 그런 게 있었고 막 무조건 막 짖고 이랬었는데 카니 같은 경우에는 진돗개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본 사람은 짖어요.
아, 어,
근데 그 사람을 두 번 보면 안 짖어요. 아는 체 해요.
어,
자기가 사교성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저희가 민박을 하잖아요.
아, 그러세요.
수많은 사람들이 드나드는데 처음에 왔을 때는 짖는데 그 다음부터는 안 짖어요.
음,
아주 얌전하게 앉아 있어요.
아, 그래요.
그리고 저만 보면 정신을 못 차려요.
그 사진을 지금 보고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수없는 사람들이 많이 실전에 이게 주문이 왔는데 지금 이 개가 12마리 안에 들어갔어요.
예, 예.
지금.
다리가요.
예, 그래서 상을 받게 됐어요. 그러니까 혈통 인증서를 받게 됐는데 여기서 이제 3마리를 뽑아야 되는데 여기 있는 공인 심사위원들과 그게 좋은 점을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예, 그 풍산개하고 다른 점을 좀 더 말씀해 주세요.
예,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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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사람이 오면 한 번 짖고 그 다음에는 안 짖는다는 거, 그리고 뭐 대소변이라든가 뭐 하는 행동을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안 짖는다는. 행동은 좀 얌전해요. 점잖아요.
아,
점잖고 평상시에도 짖는 게 없어요. 근데 고양이 또 개들은 고양이 보면 짖잖아요.
예.
고양이 보면은 짖지는 않고 그냥 으앙 이렇게 으르렁대기만 하고.
따라가는구나. 잡으려고.
예, 다른 개들에 비해서 요 동네에도 그런 비슷한 종들 많이 키우는데 진돗개는 아니더라도 그런 개들하고 비교했을 때는 얘는 완전 양반이에요.
예. 양반. <laughs> 내가 쓸 수 없는 말인데, 역시,
예, 데리고 나가도 아주 잘 제가 리드하는 대로 잘 따라오고 산책을 시켜도 아무도 얌전하고
고성이 강릉이 가깝나요?
강릉에 한 1시간 반 걸리죠.
그러니까 하여튼 강릉 고성에서 우리 사모님이 기르는 칸보다 좋은 게 보셨나요?
못 봤어요, 저는.
예, 이 말 참 중요한 말인데 제가 재밌어서 12명에게 다 질문을 했더니 그 동네 거제도 뭐 부산, 창원, 목포, 광주에서 최고라고 다 그러거든.
예, 예, 예,
그래서 최고들끼리 경쟁을 해서 3마리를 또 발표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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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기르시면서 그 블레탄 놈이 다른 개들하고, 목사님 옛날부터 개 기르셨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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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옛날에는 진도산 전에도 개 길렀어요?
예, 예.
그러면 지금 기르는 게 뭐예요? 하얀 개 진도산입니까?
예, 그거는 이제 예, 정리를 했습니다.
있던 거? 한쌍 있던 거? 내가 본 거.
그건 근성도 떨어지고,
그거하고 지금 기르는 게하고 어떤 게 틀린 점을 좀 말씀해 보세요.
그건 너무 많은데요.
아니, 그러니까 그걸 말씀을 하세요.
예, 그래서 제가 개를 좋아해가지고 진도서 이렇게 한 쌍을 갖고 왔는데, 자기 집과 영역, 자기 안놈을 지킬 줄 알아야 되는데, 그 안놈이 발정이 나면은 동네 개들이 이렇게 오게 되면은 그냥 그 개들을 좀 위협을 해서 물리쳐야 되는데, 그냥 그 순놈들 뒤에 빙빙 돌면서 그냥 꼬리만 치고, 그래서 아주 속상했거든요.
예. 그 딴 개가 교배하게끔 하는데도 못 말렸다는 얘기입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또 근성도 좀 떨어지고 뭐 한번 상대방을 가볍게 공격을 좀 했으면 하는데 공격도 할 줄 모르고 그러더라고요.
순하구나.
예.
예. 그 이제 요번에 그 이제 국경개 기르면서는 뭐가 다릅니까, 얘는?
예, 그래서 총재님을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서 알고 난 다음에 와서 보고서는 그 개의 어떤 용맹성과 또 기질, 또 어떠한 이렇게 주인을 이렇게 따르는 이런 거에 대해서 매료가 됐고요. 그래서 총재님께 이렇게 은혜를 입어서 여러 마리를 이렇게 선물 받아서 지금 행복하게 잘 키우고 있습니다.
목사님 성함하고 나이하고 교회하고 좀 말씀해 주세요.
저는 대한민국 천안에서 그 신당교회에서 담임 목사로 있고요. 이름은 임창혁이라고 합니다.
올해 나이는 몇이세요?
68입니다.
그 교회가 장로교회인가요?
예, 예.
그 위에 뭐 말씀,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교단, 예, 한국교회에서 가장 권위와 전통이 있는 교단입니다.
아, 예. 물론 뭐 목사님 저 교회에서는 뭘 좋아하면 그것도 다 이단이라 그러지만 어떻든 교회 목회 빼놓고 개로서는 최고의 개를 만났죠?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목사가 목회에 전념을 하지만 또 목사가 이렇게 여가 선용도 좀 하게 되는데, 이렇게 밖에 나가서 뭐 그런 활동을 할 수가 없고, 그래서 우리 국견협회계를 키우면서 아주 쉬운 말로 한 10명의 친구를 사귀어서 만나는 것보다 더 행복하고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목사님 그 저 개가 목사님이 지금 저 백구도 있고 블랙탄도 있잖아요.
예, 예,
지금 기르시면서 목사님 개보다 좋은 개를 그 천안에서 보셨습니까?
예. 보지를 못했을 뿐만 아니라 거기 주변에는 그냥 일반 그냥 저기 잡견들 뭐 키우고 그런 수준이죠.
제가 지금 12마리 합격한 분들한테 다 지금 질문을 했는데 꼭 짠 것처럼 자기 개보다 좋은 건 못 봤다고 대단하기 때문에 여기서 3마리 참편 고르는 게 무척 어렵습니다, 지금.
예. 예, 예.
그런데 어떻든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목사님.
예.
예.
저희는 뭐 저기 그 세 마리 안에 뭐 추천되는 거는 감히 바라지도 않겠고요. 이번에 이렇게 선정된 것만 해도 너무나도 이렇게 감사하고, 그 앞으로 이 국견협회에서 아주 우수한 견을 이렇게 좀 잘 이렇게 키워가지고 노년에 좀 아주 즐겁고 보람있게 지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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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오늘 감사합니다.
예.
찾아주셔서. 예.